오메, 고추가 다 죽어붙네. 이쪽도 죽어불고 저쪽도 죽어불고. 와, 보험 들었으니까 괜찮아. 안녕하세요, 만능 이반장입니다. 오늘은요, 고추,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장마철에, 올해는 작년에도 고추가 금값이었는데 올해 2024년도에도 고추가 금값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한 다섯 마지기 오늘 인부 4명 따서 지금 고추를 이렇게 날리고 있습니다. 고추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히네요. 하우스에다가 지금 푸고 있어요, 혼자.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날려볼게요. 고추를 이렇게 다 열어보았습니다. 아주 참새가 아주 기분 좋다고 찰랑찰랑하고 돌아다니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고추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덤땡이요, 더워.